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이번 주의 마지막 장입니다. 오늘 시장 자체의 초반에 로봇주들이 굉장히 올라갔죠. 여기 보시면 로보로보부터 시작해서 로보스타, 에브리봇, 티로보틱스, 그리고 휴림로봇. 휴림로봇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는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말씀드릴 거고요. 무료로 같이 공부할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 발송해 주시는 분들 하루 삼 퍼센트씩 벌어갈 수 있고요. 정보력과 남다른 수익률로 가치 투자를 실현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같이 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틀 전에 로봇 관련주 영상을 두 개를 올려드렸죠. 휴림로봇의 전망, 에이아이 다음은 로봇이다, 그리고 순환매가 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십구일날 여러분들께 지정해드린 의견, 단기 본전가로 이천이백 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하니 우리 같이 대응하실 분들 상단 번호로 문자 사 번 주시면 휴림로봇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추후에 왜 휴림로봇, 휴머노이드가 좋은지 영상 보면서 같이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휴림로봇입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지금 역대급 거래량 천이백만 주 드디어 터져줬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있는 매물대에 지금 이 큰 하락폭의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건 뭐다? 절대적으로 거래량이다. 자, 보시면 거래량이 지금 이만큼이나 최근 터져 나와주고 있죠. 이전에 아예 없었던 거래량에 비해서 정말 낙관적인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역배열로 보면은 역삼각형을 뚫고 올라와 주고요. 백이십일 선 보이시나요? 이 백이십일 선을 뚫고 육십일 선은 이미 위로 안착을 해주는 그림이 나와줍니다. 알에스아이 단기 지표만 보더라도 늘 하락 구간에 있었던 이런 암울한 시절과는 다르게 신호탄을 보여주고 있죠. 칠십 이상을 올라가주는 이 신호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다들 갈 수 있고요. 이거 휴림로봇 이제는 안 좋다가 아니라 좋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신규 매수 가능합니다. 천육백 원 매수해서 이천이백 원에 매도 일단 단기로 잡고요. 이렇다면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가능할 겁니다. 아마 한 번에 말아 올리기는 힘들 거예요. 어느 정도 조정 등락세를 보이면서 이천이백 원 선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려도 괜찮은 자리라고 이제는 말씀드리고 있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 충분히 낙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대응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대응 가능한 이유가 이 물량, 이 시체 물량들 있죠. 이 구간들 지금 일 번, 이 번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 번은 다 잡아먹었어요. 잡아먹었고 이 일 번 매물대가 형성될 수 있는 이 팔월달 초에 이날, 이날의 매물대의 종가를 여러분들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게 이천 원이에요. 이거 뚫으면 이천이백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자리가 나오고요. 그 이후로는 일단은 장대 양봉 후에 이렇게 역삼각형 배열을 뚫고 올라와 주죠. 오늘 천육백 원 안착을 해주기만 한다면 충분히 다음 주에 지금 에이아이 섹터도 탄력을 받았죠, 여러분들. 그리고 로봇은 에이아이와 함께 딸려 나갑니다. 거기에 저는 휴머노이드가 일단은 가장 강세라고 보여지고요. 휴림 로봇이 얘네를 제작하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제작은 거의 다 완료됐고요. 이제 판매가 되어진다면 다시 한번 과거의 영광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흐름으로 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지금 테슬라 오늘 휴머노이드 관련 여러분들 영상 하나 나왔는데 한번 같이 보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휴머노이드가 자동적으로 걸어 나가죠. 사람들을 피해서 지금 장애물도 피해서 걸어가고 있고요. 이제 시각적으로 이제 이 환경들의 시점을 한번 볼 수 있고, 옵티머스 기록 끊을게요. 옵티머스의 기능, 그리고 적절하게 근처에 있는 카메라를 사용하여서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 배터리 팩을 직접 채워 넣고 픽업을 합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제 캐리를 하고요. 가져다 놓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평평하지 않은 땅도 직접 걸어 올라가고 인간과의 교류, 그리고 이러한 인사하는 행동까지 보여주고요. 음료수를 하나 달라고 했을 때도 줍니다. 자동적으로. Handout carry가 된다는 거죠, 기능적으로. 그래서 new skill은 이제 배웁니다, 여러분들. 계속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소통이 되는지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까지 이미 기술이 완료가 됐다는 거예요. 굉장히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저도 이 영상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얘랑 한번 엮일 수만 있다면 과거의 영광 그냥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휴머노이드 하면은 휴림 로봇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보유자분들도 조금 긍정의 전망을 바라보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저는 말씀드립니다. 현재 시장 하락장이죠. 하락장에서 이것만 고수한다면 절대로 시장에서 퇴출되지 않고 저점 매수도 가능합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휴림로봇 지금 저점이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시점이 변경이 됐고요. 저도 타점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제가 사용하는 히든 조건 검색기에 여러분들 휴림 로봇도 찍혔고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설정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죠? 히든이라고 선착순으로 문자 삼십 명만 보내주시는 분들 알짜 종목 바로 캐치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드린다? 무료 배포해드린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채널상에도 링크는 공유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정보력, 수익률, 모멘텀까지 매달 수익 보장해드리고 있으니까 주식으로 손실 보고 있으신 분들, 어려워서 고민하시는 분들, 투자로 확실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도 해드리고 수익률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무료로 오픈해드리고요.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사 번만 발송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가치 투자를 실현해드리기 위해서 충분히 노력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같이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 더 좋은 종목 상담을 위해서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